저는 콘서트를 너무 하고 싶거든요, 나중에. 제가 첫 공연을 하게 됐을 때를 상상 한번 해봤는데 <laughs> 진짜 저도 울 것 같아요. 진짜 얼마나 감회가 새롭고 만감이 교차를 할까. 참 진짜 너무 잘 되고 싶네요. 정말 미래는 알 수가 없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커버곡도 괜찮으니까 노래 많이 없어도 콘서트 해줘. 하연이 음색으로도 듣고 싶어. 감사합니다. 아, 열심히 응원할게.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저도 열심히 할게요. 가수 하연으로서, 가수 하연으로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의 색깔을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연의 팬이 된 걸 자랑스러워하는 것이 저의 어쨌든 궁극적인 목표예요. 진짜. 어, 나 하연 팬이야. 막 약간, 그러니까 그 팬덤 자체가 되게, 그러니까 나는 하연 팬인 걸 되게 뭔가 자랑스럽게 말하는 날이 오길. 그냥 저는 그게 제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리고 멋있는 가수가 되는 것.